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12장 29절에서 36절입니다. 출애굽기 12장 29절에서 36절 다 합독합니다. 밤중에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모든 처음 난 것 곧 왕위에 앉은 바로의 장자로부터 옥에 갇힌 사람의 장자까지와 가축의 처음 난 것을 다 치심에 그 밤에 바로와 그 모든 신하와 모든 애굽 사람이 일어나고 애굽에 큰 부르짖음이 있었으니 이는 그 나라에 죽임을 당하지 아니한 집이 하나도 없었음이더라. 밤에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불러서 이르되 너희와 이스라엘 자손은 일어나 내 백성 가운데서 떠나 너희의 말대로 가서 여호와를 섬기며 너희가 말한 대로 너희 양과 너희 소도 몰아가고 나를 위하여 축복하라 하며 애굽 사람들은 말하기를 우리가 다 죽은 자가 되도다 하고 그 백성을 재촉하여 그 땅에서 속히 내보내려 하므로 그 백성이 발교되지 못한 반죽 담은 그릇을 옷에 싸서 어깨에 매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의 말대로 하여 애굽 사람에게 은금 패물과 의복을 구하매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에게 이스라엘 백성에게 은혜를 입히게 하사 그들이 구하는 대로 주게 하심으로 그들이 애굽 사람의 물품을 취하였더라. 아멘. 할렐루야. 그 고대 이스라엘은 뭐 장자, 처음 난 짐승 이런 것들을 특별하게 처음 것을 특별하게 여기는 그런 뭐 전통 그런 것들이 있었는데 옛날엔 다 그랬, 아주 고대 시대는 더 심했죠. 우리나라도 뭐 지금은 많이 그래도 없어졌지만 여기는 또 가지고 계신 분도 있겠네. 장자, <laughs> 장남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특별하게 여기죠. 뭐 예전엔 더 심했고요. 근데 그 고대 시대에는 더 했다는 것이죠. 뭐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뭐 땅에서 처음 난 것, 가축의 처음 것, 여인의 몸에서 태어난 맏아들도 다 이제 여호와의 것으로 인정했죠. 뭐 이집트에도 마찬가지였고요. 처음 난 것에 대한 어떤 그 좀 더 귀하게 여기는, 생명으로 여기는 그런 것들, 그런 풍습들, 그런 신앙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그런 제사 제도가 있었던 것은 아니고 하나님이 주신 것은 아니지만 다 나라마다 그 시대에도 제사를 드리는 그런 풍습들이 있었고 짐승을 바치는 것들이 있었고 처음 난 것에 대한 것들, 심지어는 사람도 바쳤죠. 그런 종족도 있었습니다. 사람을 제물로 바치는. 근데 항상 뭘 바치냐? 첫 것을 바치는, 첫 것을. 처음이 그렇게 중요하죠. 우리에게 있어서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죠. 우리도 첫 열매에 대한 추수감사절도 마찬가지. 이제 지금은 그런 의미가 많이 퇴색됐지만 하여튼 열매를 드리되 첫 열매를 드리는 것이 가장 하나님이 기뻐하시 받으시는, 우리가 첫 것이 돼야 됩니다. 우리 자신이 첫 열매가 되고 그 첫 사랑을 잊어버리지 말고 항상 첫 것을 기억할 줄 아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신앙도 오래되다 보면 그러니까 첫사랑을 잊어버리게 되죠. 항상 처음 하나님 만나고 은혜 받았을 때는 나 같은 죄인 살리신 그 은혜 놀라 이 찬양이 아주 그냥 뼈저리게 사무치게 불러지는데 이제 100번 이상 부르면 이제 그 다음부터는 그냥 녹음기 틀어놓듯이 그냥 흘러나오는 것이에요. 그만큼 좀 흐려지는데 항상 첫 사랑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주님을 처음 만났던 그 시간들을 늘 되새기고 묵상하고 그 감동과 감격과 그것이 날마다 계속 유지되어야 되고 날마다 새로워져야 됩니다. 매일 주님을 새롭게 만날 수 있는 것이 참 은혜입니다. 우리가 그걸 너무 쉽게 여겨서 그렇죠. 하나님 나를 구원하신 것이 얼마나 놀라운 일인지를 깨닫는 것이 사실은 은혜인데, 신앙, 이 교회라는 어떤 이 공동체 안에서 우리가 맨날 습관적인 예배를 드리다 보니까 그 자체를 잊어버리게 되는, 그러니까 제사를 드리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제사의 의미는 잊어버리고 그 제사의 행위에만 몰두하는 것을 보는 것처럼 우리도 예배의 의미와 기도의 의미와 그리고 구원의 의미를 늘 되새김질을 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그냥 형식에 치우치는, 주일날 성경책 들고 걸어와서 여기 예배당 앉아있다가 그냥 순서대로 그냥 앞에서 하는 대로 그냥 따라가다가 그러고 돌아가는 심령들이 없다고 할 수가 없습니다.
어느새 저도 사역을 하면서 부교역자 사역을 하면서 늘 그게 어려웠던 부분들이 이게 도대체 내가 예배를 드리는 건지, 뒤치다꺼리하고 뒤에서 앉아서 예배를 준비하는 것부터 시작해서 그냥 뭐 일을 하러 온 건지 교회, 이게 구분이 안 가요. 사역자들은 특히 더합니다. 그러니까 온전한 예배를 드린다기보다는 그냥 일을 하는 거죠. 담임 목사님이 예배 인도할 때 어려움 없도록 옆 밑에서 그냥 돕는 일을 하다 보니까 나는 예배를 드리러 온 건지 그냥 일을 하러 온 건지 구분이 안 갈 때가 있어요. 그게 되게 힘듭니다. 힘들어. 그래서 더 기도해야 되고 더 하나님을 갈망해야 되고 그리고 하나님과의 교제가 늘 있어야 되죠. 사역자들은 늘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성도들이 예배드리러 오는 마음하고 사역자가 목회자가 예배드리는 마음이 달라요. 왜냐하면 분주하단 말이에요, 마음이. 그리고 막 긴장도 하기도 하고 걱정도 하기도 하고 뭐 말씀 전하는 것도 그렇고요. 뭐 그러니까 여러 가지로 머릿속이 복잡하니까 이게 온전히 하나님 바라봐야 되는데 그게 쉽지가 않죠. 그래서 더 기도가 필요한 것이 목회자이기도 하고, 그래서 성도들의 중보도 그래서 필요한 겁니다. 뭐 자기 서기도 힘들어가지고 지금 뭐 <laughs> 중보를 바랄 수가 있어야지. 본인들 쓰기도 힘들어서 허덕이는데. 어쨌든 그 의미를 되새기는 게 상당히 중요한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첫 것에 대한 것을 이 애굽 땅에 이제 다 멸하시려고 사망을 보내게 됩니다. 그 다산의 신 오시리스라는 다산의 신이 애굽 땅에 존재하고, 뭐 존재한다기보다는 그들이 믿었죠. 그리고 생명의 신인 이시스라는 생명의 신도 믿었습니다. 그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이제 무력화시키는 거죠. 영적 전쟁을 통해서 하나님은 자신이 누구인지 분명히 드러내주고 있고, 결국에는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사람들도 그것을 인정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오게 됩니다. 이 사람이 끝까지 가면 안 돼요. 그래서 버티고 버티고 버티면 안 되고 빨리 하나님한테 엎드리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고 제일 쉬운 방법이에요. 고집불통 돼가지고 말씀을 전해도 듣지도 못하고 들어도 그 고집에 그냥 자기 방식대로 자기 가던 길을 계속 가는데, 그러다간 진짜 무슨 일을 당할지 몰라요. 물론 기도하죠. 하나님 앞에 불쌍히 여겨달라고 기도하지만, 이 애굽 땅에 있는 사람들이 그 지경이 될 때까지 사실 뭐 바로가 고집을 피운 거죠. 결국 지도자가. 애굽 사람들은 뭐 진작에 그 신하들도 바로에게 이제 그만 보내주자고 막 이렇게 얘기하지만 바로가 완강하게 하나님 그 마음을 그렇게 붙들어 놓으셨으니까요.
결국 첫 것들이 다 죽습니다. 장자가 죽고 처음 난 짐승들이 죽고 심지어 바로의 왕의 첫째 아들도 죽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서만 그 사망이 넘어가게 되는 은혜를 입게 됩니다. 이게 십자가 그 피, 예수의 피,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바르는 것은 나는 죽었습니다라는 거예요. 난 예수로 죽었습니다. 그 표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죽었으니까 더 이상 죽일 게 없는 거예요. 근데 나는 나 살았다고 발버둥 치면 어떻게 해요? 그냥 죽는 거야. 근데 나는 죽었습니다는 영인데요. 난 살았다고 하면서 발버둥 치다 죽는 건 육으로 죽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육신으로 있다 육으로 죽으면 갈 데가 한 군데밖에 없고, 나는 죽었습니다 하고 예수의 피를 내 심령 가운데 바른 사람은 그게 영으로 영적인 죽음, 그러니까 육적인 죽음을 죽고 나서 이제 영으로 살기를 원하는 그 심령의 고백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살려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산다고 하면 죽고 죽었다고 하면 사는 거예요. 이 진리를 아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왜 우리가 교만해지면 안 되냐면 죽은 자는 말이 없어요. 뭐 이러쿵 저러쿵 말할 게 없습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죠. 불평하고 원망하지 말라고. 살아있으니까 불평하고 원망하는 거예요. 육신이 살아있어서. 정말 예수로 죽은 사람은 불평과 원망이 없어요. 그냥 뭐만 있어요? 순종만 있어요. 그러니까 모세가 그렇게 순종할 수 있었던 건 나는 없는 거예요. 나는. 그러니까 자아가 죽는 거죠. 그러니까 죽을 때까지도 기다려 주셨고 그 죽을 자아를 죽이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 모세를 그렇게 이끌어 가셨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그런 이끌림의 은혜가 있어야 됩니다. 나는 죽어야 돼요. 내 생각 조금 더 남아있으면, 요만큼이라도 남아있으면 이 틈을 타서 그게 얼마나 큰 역사를 하는지 몰라요. 내 마음속에서, 내 중심 가운데서. 그래서 원망과 불평이 있다. 이건 벌써 육입니다. 생명은 원망과 불평이 없어요. 감사뿐이지. 그러니까 내게 원망이 조금이라도 있으면 우리는 그걸 되게 쉽게 생각하거든요. 불평이 생기면 불평하고 원망이 생기면 원망하는데요. 그게 사망인 걸 몰라요. 그게 죽음인 걸 모른다고요. 조금이라도 그것이 있으면 안 돼요. 생명은 반드시 감사여야 합니다. 찬양이어야 하고. 그게 어떤 상황이어도요. 어떤 상황이 몰려와도 나는 감사여야 돼요. 내가 진짜 쪽박을 차고 내가 그냥 거짓골을 하고 막 온몸에 상처투성이가 되어도 감사가 돼야 돼요. 감사가. 원망이 아니고 불평이 아니고. 그런데 뭐 그러지 않는데도 원망하고 불평하죠. 그럼 어떻게 살아요? 그냥 생명이 안 됩니다. 그래서 반드시 죽여야 돼요. 자기를 쳐서 죽여야 되죠. 오죽하면 바울이 육신을 쳐서 복종시키라고 했겠습니까?
그런 믿음이 되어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살리시는 이 은혜가 얼마나 놀라운지를 아셔야 됩니다. 예수님의 피만 발랐을 뿐인데 사망이 넘어가는 거예요. 죽음이 넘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진짜 예수의 피를 발랐으면 내 마음 가운데 그게 들어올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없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원망하고 불평한다. 그럼 이미 나는 사망이 내 안에 침투한 거란 말이에요. 그럼 할 게 뭐 있어요? 예수님 바라봐야지. 다시 기도해야지. 살려달라고 부르짖어야죠. 근데 이 원망과 불평에 한번 휩싸이면 어떻게 해요? 계속 그렇게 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남도 죽여 또. 자기만 죽는 게 아니고. 불평을 쏟아냅니다. 여기저기다가. 그럼 또 그걸 또 주워 먹어요. 또 미련해가지고. 그거 주워 먹고 같이 또 죽어. 그게 교회 안에서 일어난단 말이에요. 사단은 그렇게 교회를 무너뜨립니다. 그러니 우리는 깨어 있어야 돼요. 내가 원망이 나오거든 주여 살게 해 주시옵소서. 사는 길로 가게 해달라고. 생명의 길을 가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를 해야 되는데 되게 같이 원망하고 앉아서 같이 불평하고 앉았고. 그럼 뭐 살자는 거예요? 죽자는 거예요 도대체? 여호와의 주권을 인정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주권, 여호와의 주권을 인정했던 이스라엘은 그 사망 가운데서 살아났어요. 구원을 받았단 말이에요. 건짐을 받았어요. 똑같이 사망이 역사했단 말이죠. 그러니까 그동안 앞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하고 똑같은 백성들에게도 똑같이 고난이 오다가 이제 전후반 전까지 중반에는 애굽 땅에만 재앙이 내렸다가 이 사망의 역사는 온 애굽 땅에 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한 곳까지 다 사망이 역사를 합니다. 근데 살아요. 이게 은혜라는 겁니다. 이게 사는 것. 그러니까 사망이 역사하는 게 문제가 아니고 그 사망 가운데서 사는 것이 문제였어요. 관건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살아나느냐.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 외에는 살 방법이 없어요. 그러니까 애굽 사람들은 하나님 말씀을 듣지도 못하고 듣지도 못했고 방법도 몰랐잖아요. 그러니까 죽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여진 이스라엘 땅에만, 이스라엘이 거했던 그 고센 땅에만 생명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우리가 잊으면 안 돼요. 그러니까 이 출애굽만 봐도 하나님의 역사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지금 이 땅에서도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살아요. 그러니까 듣는다는 건 귀로 듣는 게 아니라고 늘 말씀드려요. 순종하는 것. 피를 바르라고 그러면 그냥 피를 발라야 돼요. 양을 잡으라고 그러면 잡아와. 그리고 그 피를 우슬초로 바르라 그러면 우슬초로 발라요. 또 다른 붓으로 바르지도 말고 그냥 우슬초로만 발라야 돼요.
이게 무슨 뜻인지 이해 가십니까? 하나님이 하라, 왜 우슬초해야 되냐? 아니, 우슬초로 하나님이 하라 그랬으니까. 이유가 없어요. 뭔 이유를 달아? 왜 그렇게 해야 돼요? 하나님이 그렇게 하라고 그랬어요. 그럼 우슬초로 피를 바르는 거예요. 다른 걸로 발랐으면 살았을까 몰라. 다 순종해서 다행이지. 혹시 누가 한 명이라도 다른 걸로 좀 발라서 봤어야 돼. 하나님의 말씀은 1.1획도. 이 성경 이거 얘기하는 게 아닐까? 맞춤법 틀리고 이런 걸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듣고 순종한 사람만 살았단 말이에요. 우리 그냥 듣기만 해요. 죽으라 해도 아, 맞아 죽어야지 그러고 안 죽어. 집에 가가지고 또 살아가지고 막 펄쩍펄쩍 뛰어다녀요. 그죠? 내가 살아가지고. 죽으라 그러면 죽어야 되는데 안 죽어지면 주여라도 외치든지 뭐 몸부림을 쳐야 되는데 맞아 죽어야지 내가 죽어야지 이러고 가서 집에 가가지고 자기가 살아가지고 온 곳에 사망을 퍼뜨리고 다녀요. 그게 무슨 순종이냔 말이에요. 그게 무슨 말씀 듣는 거예요. 안 듣는 거라니까요. 그건 듣는 게 아니에요. 제가 말씀 못 듣고 있네 이러면 저 잘 들었는데요. 그러니까 귀로 듣는 게 뭐 말씀 듣는 겁니까? 그걸 여기 행할 수 있는 믿음이 있어야지. 원망이 어디서 나옵니까? 원망이. 불평이 어디서 나와요? 교회가 막 어쩌고 저쩌고, 어? 누가 어쩌고 저쩌고 그런 게 어떻게 나와요? 말씀이 진짜 들려졌으면. 그냥 감사뿐이지. 나 같은 거 살린 것만 해도 감사하다. 이렇게 나와야지. 그냥 내가 살아가지고 막 펄쩍펄쩍 뛰고 다니니. 그러면 죽는 거예요. 그러니까 애굽 사람들은 자기들이 산 줄 아니까 죽게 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말씀대로 나는 죽었습니다 고백하니까 사는 역사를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은혜를 입게 하셨죠. 은혜를 입히게 하사라고 표현되어 있는데 입히게 하사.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은혜도 입혀주신 거예요, 우리에게. 뭐 우리가 잘나서 입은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입혀주셨죠. 오늘도 그런 한 날이 되길 바랍니다. 그냥 나는 순종하는 것 같고 나는 말씀 듣는 것 같은데 열매로 아는 겁니다. 열매로. 내가 어떤 열매를 맺고 있는지. 그냥 툭 하면 짜증내고 툭 하면 원망하고 툭 하면 불평하고 그냥 뭐 일만 생기면 그냥 뭐 그냥 입에서 그냥 뭐 육두문자가 막 나오고 그냥 뭐 승질 나오고 막 아우 씨 뭐 이런 게 나오면 회개하세요. 그냥 입술을 꼬매 버리셔 그냥. 아니 지져버리든 숯불로 지져버리든. 그래도 살아야죠. 생명이 살아야지. 반드시 감사뿐입니다. 영광뿐이고 찬송뿐이고 그게 그리스도인이고 성도죠. 늘 부족하죠. 늘 넘어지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우리가 주님의 이름을 부르고 주님이 우리를 도우시기를, 주님이 우리를 살리시기를 그렇게 바라는 그런 심령들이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연약하여 늘 넘어집니다. 우리의 입술의 원망과 불평이 끊이질 않습니다. 그것이 사망인 것을 알게 하시고, 그것이 죽음인 것을 알게 하시고, 그것이 하나님 우리를 영원한 지옥으로 끌고 가는 것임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는다 말씀하셨사오니 이스라엘 백성들과 동일한 믿음을 우리에게 주셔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우리의 심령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예수의 피를 발라 아버지 하나님 나는 죽었습니다. 그리고 나는 죽고 예수로 삽니다의 고백이 나오게 하시고, 그 고백이 말로만 아니라 삶으로 반드시 드러나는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또 그런 한 날이 되기를 소망하오니 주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옵소서. 모든 걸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등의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